저희 집만의 매력은 매일 신선한 재료로 정갈하게 전을 부치는 거, 그리고 트랜스 지방 재료인 카놀라 백 퍼센트를 사용하는 거.
네. 어.
네, 맛, 맛이, 네, 네, 백 퍼센트.
와, 그냥 식용유가 아닌 카놀라유 백 퍼센트로.
예.
와, 진짜 대단하네요. 재료들에 이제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시나 봐요.
네, 네.
그,
그날 그날 신선한 재료만 하고 그날 그날 판매하는 것만 하는.
네. 근데 이렇게 전 하시다 보면 정말 힘든 일도 많잖아요.
네.
정말 손 데이고 막 이런 일도 많으시죠.
많아요.
많, 아, 흉터도 많으시고.
흉터도 많, 손에 흉터도 많죠. 네.
그래도 뭐 이렇게 찾아주신 단골 손님들 덕분에, 예, 단골, 아, 단골 손님도 많으시고요.
네. 그거 많아요. <laughs> 네. 모래내전통시장, 모래내전집 많이 사랑해주세요.